안녕하세요 여러분, Texas 부뚜막이에요. 오늘은 여러분과 현미밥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여러분들도 현미밥이 건강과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는 것은 잘 알고 계시죠? 저는 자칭 현미 전도사예요. 제가 현미밥을 먹기 시작한 이유는 다이어트보다는 말하긴 좀 부끄럽지만 어려서부터 몸에 지니고 살아온 지긋지긋한 변비 때문이에요. 스트레스 받으면 더 심해져서 복부 팽만감, 피부 트러블 등등으로 고생하다가 백미에서 현미 식단으로 바꾸고 난 다음에는 변비도 없어지고 많이 먹어도 살이 덜 찌는 체질이 된 것 같아요. 현미밥에 이렇게 좋은 효과 같이 나눠야죠. 자, 그럼 현미밥 같이 만들어 볼게요. 그런데 솔직히 현미가 백미보다 식감이 거칠어서 꺼려지기도 하죠. 그럴 땐 현미랑 현미 찹쌀이 반반씩 섞여 있는 반반미로 시작해보세요. 식감도 쫀득쫀득하면서 꼭꼭 씹어 먹다 보면 밥에 살짝 단맛도 돌아요. 현미를 깨끗이 세척 후 5시간 정도 물에 불려주세요. 쌀이 충분히 물에 불었다면 밥 지을 때 백미보다 아주 살짝만 물의 양을 더 잡아주세요. 저는 늘 압력솥을 사용해 밥을 짓고 있지만 전기밥솥은 현미 기능이 있어서 편리하다고 하네요. 저도 전기밥솥 하나 사고 싶은데 전기밥솥 밥을 극도로 싫어하는 간이 배 밖으로 나온 사람이 우리 가족 중에 한 명 있어요. 건강한 다이어트에 변비 해결까지 너무 좋지만 매일 현미밥 짓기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저는 한 번에 가득 현미밥 지어 냉동 보관시켜요. 하지만 용기에 담아 보관하게 되면 자리를 너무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밥을 지어 한 김 식힌 후 이렇게 랩으로 돌돌 말아서 한 끼 분량으로 소분해서 보관하고 있어요. 우리 집 꼬맹이는 이걸 공룡알 밥이라고 불러요. 이렇게 보관하면 편리할 뿐 아니라 밥을 식히는 과정에서 현미밥의 전분이 저항전분으로 바뀌어서 소화가 천천히 되기 때문에 포만감도 유지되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된대요. 한마디로 조금만 먹어도 배부르니까 얼마나 좋아요.
In love, summer is for falling in love.
냉동 보관한 현미밥을 식사 시간보다 일찍 꺼내 자연 해동해서 드시거나 나는 차가운 밥은 절대 용납 못해, 꼭 따뜻한 밥을 먹을 테야 하는 분들은 백미밥을 새로 할 때 한 구석 자리를 현미에게 양보하세요. 현미가 좋다지만 모두에게 다 이로울 순 없겠죠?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이나 소화력이 약한 아이들, 노인분들은 소량만 섭취하는 게 좋다고 해요. 그래서 텍사스 부따막에서도 체질에 따라 다르게 먹고 있어요. 과유불급이라고 하죠. 몸에 좋다고 과하게 드시는 건 몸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여러 효능을 지닌 현미, 건강하고 맛있게 드시고 예뻐지세요.
I'm certain you have had another cigarette. Nothing could prepare me for your style. The way your laughter seemed to
Have 1,000 eyes that never fall asleep.
Good horse. I throw. Mark. This coconut nut is a big, big nut. When you eat too much, you get very fat. Now this coconut nut is not a nut. When you eat too much, you get very fat.
Maybe I will never leave you when I'm in love with your beauty. Oh, for now, you can rest easy, oh, because for now, New York.